오늘의 덕후력 테스트 주제는 음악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글자 수는 맞췄어요.
응, 오케이.
국부팀이 일 점을 획득하셨습니다. 이번 문제가 마지막 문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들려주세요.
날 자극한 여러분 감사. 거기서 멈춰 찌질이 반사. 덕분에 나의 멘탈은 단단해. 난 다음 앨범 만들러 갈게.
자, 바로 들겠습니다. 내리세요. 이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날 자극한 여러분 감사. 거기서 멈춰 찌질이 반사. 덕분에 나의 멘탈은 단단해. 난 다음 앨범 만들러 갈게.
자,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끝 글자만
빵상은 없습니다.
빵상이요?
빵상 빵상 이러고 있고 뭐 맥주 맥주 이러고 있고 이제 그렇게 들려가지고 그대로 썼는데 하나도 안 맞더라고요.
아, 우리가 이기겠다.
오, 정답 오 초 보여주기.
뭐 저희는 제작진에게 오엑스 질문 세 개요.
네.
뭘 알아야 물어볼 것 같은데.
자, 두 단어가 있습니다. 이 번은 O입니다. 삼 번도 O입니다. 이제 다시 보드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전혀 정답 가까울 수가 없네.
이번 문제는 정답이 없습니다. 첫 번째 코너, 국부팀의 승리입니다. 국부팀에게는 따끈따끈한 짜장면과 짬뽕 세트를, 태주팀에게는 컵라면 세트를 드리겠습니다.
공화춘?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테스트는요, 음악적 센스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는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음.
팀원 모두가 시끄러운 음악이 나오는 헤드폰을 쓰고 가수의 이름을 맞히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 메뉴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단계 메뉴는 중국 음식 시킬 때 빠지면 서운한 메뉴.
탕수육.
맞습니다. 탕수육입니다.
와!
진팀에게는 서비스로 온 군만두를 드리겠습니다. 네, 국부팀 잘 들린다고요?
오, 네.
다영주임님, 주현주임님.
와, 진짜 크다. 진짜 안 들려서 놀랐습니다. 시작. 누난 너무 예뻐! 네 명이고 네 명! 링딩동! 천천히. 링! 일! 링! 일! 딩! 링! 딩동!
샤이니!
어, 너, 빌보드 일 위!
방탄소년단!
맞아! 예전에 가수인데 촛불 하나! 패스!
내가 좋아하는 아니 말고 고등학교 때.
데이식스! 엑소?
어, 맞아. 쏘리 쏘리.
슈퍼주니어!
어, 단지 널 사랑해 하는 거.
종료되었습니다.
아, 너무 웃겼어.
시작.
So hot! So hot!
아! 원더걸스!
G G G G G G 두 명, 두 명, 두 명.
소녀시대? 다비치!
Pretty Girl, Pretty Girl, Pretty Girl.
뭐? 둘 다 나?
루팡, 루팡, 루팡.
카라, 카라!
영어, 영어 그룹, 영어 그룹.
영어?
알파벳 분홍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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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색 영어로 알파벳 첫
분홍색 뭐?
종료되었습니다.
글자.
알파벳.
영어로.
분홍색? 핑크. 아, 핑크? 어.
시작.
총 맞은 것처럼
총 맞은 것처럼 백지영.
프로듀스 백일.
뭐라고?
프로듀스 백일.
뭐라고?
롤러코스터.
뭐라고?
롤러코스터.
넘겨 넘겨.
패스. 보름달.
보고 싶, 아, 보름 선미 선미 선미.
좋은 날.
초승달?
좋은 날. 삼 단 고음.
잠깐 조금?
패스 패스.
아니,
아무 노래.
아무 노래 듣고 싶고.
눈누난나.
제시 제시 제시.
넘버원.
넘버원 보아 보아.
덤덤.
뭐라고?
프로듀스 백일.
프로젝트 원어원.
일 등.
뭐?
일 등.
종료되었습니다.
있지? 일 등. 아.
시작.
세 글자!
예진아!
세 글자! P, O, 어, C, 코, C, 코, 코, 코!
P O G O 고 고
패스.
뭐 지코, 피오 두 이름도 또 짧고 그 두 명 말하면은 당연히 딱 답이 나올 줄 알았는데.
솔, 로, 솔, 비, 빌, 본, 호, 사, 팔, 육!
소 소 소 피 빌 원 사팔 유나
어, 무지개, 무, 무지개, 영어로!
모지레 무지개
종료되었습니다.
레인보우.
정답을 한 문제 맞추셨습니다.
아, 아, 한 문제밖에 안 됐어요?
귀도 안 좋고 눈도 안 좋고 갈 때가 됐나.
북부팀의 승리입니다.
와,
북부팀에게는 탕수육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태주팀에게는 서비스 군만두를 드리겠습니다.
그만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노래를 알고 있는지 테스트해보는 그림으로 말해요입니다. 팀원 중 한 분은 보드에 그림을 그리고 한 분은 그림을 보고 노래 제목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메뉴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메뉴는 고추잡채입니다.
와, 이거 먹으려고.
이거는 저희가 꼭 하겠습니다.
이거 먹으려고.
진팀에게는 꽃빵과 고추참치가 제공되겠습니다.
시작.
울어. 우는 사람. 다리가 찢어졌어? 눈물, 땀? 피땀 눈물. 오, 방탄소년단 피땀 눈물.
정답입니다.
사과. 미안해. <laughs> 어, 알았어.
아니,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려, 그려, 언니, 그려. 꽃. 꽃, 꽃. 해바라기.
종료되었습니다.
아!
빡세다.
네.
그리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
<laughs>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제가 마음대로 표현을 못 하겠더라고요.
시작.
계산기, 핸드폰, 진우션, 전화번호. 이걸 맞추네. 사랑, 사랑이 티가 나, 터져.
패스.
어?
종료되었습니다.
아,
한 문제 선택하였습니다.
와.
시작.
나무? 나무인데? 소나무?
아니야.
정신 나갔나 봐. 아니, 빨리 빨리 빨리.
그림을 진짜 못. 그게 뭐야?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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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종료되었습니다.
아, 돌. 아, 저는 독수리인 줄 알았어요. 지금도 다시 문제 내도 독수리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시작.
날개 없는 천사. 날개 빠진 천사?
패스.
패스. 일과 이분의 일. 일과 이분의 일? 일과 이분의 일, 뭐, 가수가 뭐, 어.
패스.
종료되었습니다.
아,
아, 이거를.
두 팀 모두 한 문제도 맞히지 못하셨어요.
또 가위바위보 하나?
우리 글자 수와 댄스까지 문제가 많습니다.
춤추라는 말씀이시죠?
시작.
넘버원 보아. 문이야. 비밀번호, 비밀번호.
오, 오,
비밀번호 사팔육 윤하. 사람이야? 우리 얘기해.
오, 아, 패스, 패스, 패스.
사랑해. 사랑이 없어졌어?
오, 있어, 있어, 있어.
사랑이 왜 있어? 사랑이 있어?
있어.
종료되었습니다.
오, 사랑하네.
아.
백지영.
시작.
아, 그거 뭐야? 벌써 열두 시? 청아?
네.
예. 보름달, 선미 보름달.
오, 야, 야. 응, 응, 응.
어, 투피엠 우리 집?
어, 어,
어.
춤을 추세요, 그냥.
세 글, 세 글자.
춤, 춤을 추세요.
세 글자. 춤추면 좀 맞출게요. 이게 뭐야? 이게 뭔 춤이지? 이게, 이게 뭐야? 으르렁 춤인지 정말 몰랐습니다. 네, 다시 생각해도 으르렁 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패스, 패스.
어, 어? 플러스. 상상 더하기?
삼 초 남았습니다.
오!
어! 상상 더하기, 어.
어, 근데 가수 이름 말 안 했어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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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 그룹 이름 뭐지? 일단 다음 문제로 그럼 넘어가 주세요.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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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어, 어.
아, 그, 그 싸이의, 어, 강남스타일.
야, 야, 야.
예.
종료되었습니다.
어, 되게 많이 맞췄잖아요.
되게 많이 맞추셨는데요?
잘했다.
세 번째 코너 콘텐츠 공연.
축하드려요.
덕심점심 음악편 삼 단계 테스트를 모두 마친 결과 국프팀이 이 점, 태주팀이 일 점을 획득하셨습니다. 각자 획득한 메뉴로 맛있는 점심 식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덕심점심 시간에 함께해 주신 음악 덕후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일 등 덕후를 뽑는다면 하나, 둘, 셋.
전 아니에요.
자, 강다영 님께서 강다영 님께서 일 등 덕후를
일 등 덕후로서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뭔가 좀 더 분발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푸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웠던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잘했죠?
그렇죠.
네.
네.
최신 노래들 모를 줄 알았는데 많이 알더라고요.
많이 하시던데요?
네, 많이 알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저한테 놀랐어요.
추억 사진첩이다.
그렇죠. 인생 처방전 이런 느낌이 드네요.
청춘의 한 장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진부할 수 있겠지만 내 삶의 필수?
덕심이 곧 배부르게 할지어다. 덕심점심 모두 맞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디귿, 디귿, 비읍, 이응 이것만 맞추면 되는 거죠, 그죠?